혹시 자신만의 개성을 담은 커스텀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qk 팔십 엠케이 세 모드 무선 커스텀 기계식 키보드 키트는 다양한 모드와 뛰어난 확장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세 가지 모드로 사용 가능하여 무선, 유선, 블루투스까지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정밀한 수공정과 고품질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타건감이 뛰어나며 커스터마이징이 용이한 설계로 자신만의 독특한 키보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이 어우러져 키보드에 대한 만족도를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나만의 특별한 키보드를 만들어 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